안녕하세요, 코인퀘스트입니다. 지금 엘뱅크 거래소에서 증정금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증정금 5,000불 받는 방법이랑 현금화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환율 기준으로 5,000달러 681만 5천원입니다. 저 681만원에 김프까지 먹으면 좀 더 드실 수 있겠죠. 자, 입금 이벤트인데 입금한 만큼의 20%를 보너스로 주기 때문에 그냥 가지고 있는 시드로 입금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많이 해보셔가지고 아실 거예요, 대충. 기간은 현재 5월 21일 기준 8일 조금 넘게 남았고요. 여기 보이시는 페이지, 이 페이지에서 입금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제가 엘뱅크 파트너로 돼 있고 파트너 전용 이벤트이기 때문에 그 영상 하단이나 고정 댓글에 이 링크, 가입 링크랑 이 증정금 페이지 링크, 입금하실 수 있는 페이지, 이 두 개의 링크를 달아 놓을게요. 거기를 통해서 참여하셔야지만 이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 점은 당부드리겠습니다. 입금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이미 해외 거래소에 시드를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웬만한 분들은. 그래서 Deposit Now 누르셔가지고요. 여기 누르시면 이렇게 창이 뜨는데 밑에 이 deposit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주소가 나오거든요. 여기서 USDT 주소로 보내주시면 되는데 추천드리는 거는 네트워크를 TRC로 하시면은 속도도 빠르고 수수료도 싸기 때문에 TRC20으로 하셔가지고 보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 주소를 복사를 해가지고 타 거래소에서 USDT를 보내시면 돼요. 이제 웬만한 코인 하는 분들은 방법을 다 알고 계실 텐데 혹시라도 너무 초보라서 모르신다고 하면은 영상 하단에 있는 코인퀘스트 카톡방으로 들어오시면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입금이 금방 되실 텐데 되면은 그 입금하신 금액에 대한 20%만큼의 증정금이 들어오게 됩니다. 얼마 들어오는지는 간단하게 계산하려면은 본인이 입금하신 시드에 0.2를 곱하시면 돼요. 만약에 10,000불 넣었어요. 10,000불 넣었으면 10,000 곱하기 0.2 하시면은 2,000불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아까 5,000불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는 최대치예요. 그래서 25,000불 넣었을 때 20%가 5,000불이거든요. 그래서 25,000불 넣었을 때 최대로 들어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30,000불 넣었어도 똑같이 상한선이 5,000불이기 때문에 5,000불 들어옵니다. 계산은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잠깐 한글로 바꿔가지고 이 밑에 쪽에 보면은 추가적으로 보상이 있습니다. 100달러 입금 시마다 20달러 추가적으로 들어오는 금액이고요. 보실 거는 여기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위에 거 20% 주는 거랑 100달러마다 20달러 주는 거, 이거는 또 따로니까 중복으로 이렇게 두 개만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밑으로 내려오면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5,000불 한도, 이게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게 5,000달러. 자, 그 다음에 현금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현금화 같은 경우에는 엘뱅크 하나 준비가 돼 있어야 되고 다른 해외 거래소 이렇게 두 개가 있어야 돼요. 당연히 근데 다른 해외 거래소에서 엘뱅크로 입금을 하셨을 테니까 기본적으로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엘뱅크에서 만약에 10,000불을 넣어가지고 증정금 받으셔가지고 12,000불이 됐어요. 그러면 해외 거래소에서도 금액을 맞춰주세요. 일단 맞춰서 준비해주시면 이 두 개를 가지고 한쪽은 롱, 한쪽은 숏 이렇게 양방을 쳐주세요. 아니면 반대로 하셔도 되고, 중요한 거는 엘뱅크 쪽이 녹아야 돼요. 엘뱅크 쪽이 녹고 이 해외 거래소 쪽은 2배가 되겠죠, 돈이. 그래서 이제 현금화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리고 양방 치실 때 추천 배율은 20배나 10배 정도 이렇게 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20배 같은 경우는 수수료가 2배로 들지만 조금 더 빨리 현금화가 될 수 있고, 10배는 수수료는 조금 덜 들고 그 대신에 조금 늦게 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선택을 하셔가지고 양방을 쳐주세요. 그리고 만약에 엘뱅크 쪽이 2배가 되고 해외 거래소 쪽이 0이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운이 좀 나쁜 건데, 자, 엘뱅크에 2배가 돼가지고 24,000불이 됐을 거예요. 보너스 2,000불 포함해서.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그냥 돈을 빼시거나 엘뱅크에서 그대로 사용해 주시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근데 엘뱅크에서 만약에 22,000불 시드를 빼면은 보너스 2,000불은 없어집니다. 그냥 양방 칠 때 수수료 쓴 거 있죠. 그 수수료에 대해서는 이제 깎인 상태로 여기에 남아 있을 거예요. 현금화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카톡으로 들어오셔가지고 톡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